이마트에 왔습니다. <laughs> 민정아, 너가 이제 찍자면서
빨리 날 찍어줘.
우리 놀 때도 네가 우리 브이로그 찍자고 막 그랬잖아.
좋아.
그래서 내가 지금
이거 과일 있으니까.
과자를 사러 가는 민정이.
마스크를 써도 가려지지 않는 미모.
어머!
<laughs>
왜 이러는 걸까요?
네?
새우깡이다, 새우깡.
네? 아, 죄송합니다. 허니버터칩 하나 살까?
그럴까요? 차라리 이걸 하나 사죠.
그래 그래.
저 번들을 사는 이걸 하나를 사죠.
진짜 당황스럽다.
여기 다 사람들이 혹시 지금 마케팅이라고. 저기 여기 넘어갔어.
이게 산다고 말고 살 거 없어. 너는 막 여기 완전 없어가지고. 그런 거.
아, 이거 도저히 못 자르겠다.
마스크 삼총사, 마스크 단발 삼총사.
엄마이,
강원도에 별 잘 보이는 데 있는데 안반데기? 알아? 자, 도착.
짠짠. 어디 갔지? 이거다.
도착.
도착.
안녕.
<laughs> 맞지?
응. 이거 뭐냐, 나무 장작. 불 붙이는 거.
휴지 이거 하나 살까?
휴지?
있어. 내 차에.
아, 있어?
우리 그거 막 후라이팬 이런 것도 빌릴 수 있어?
몰라?
아니, 냄비.
냄비 안에 없어?
몰라?
몰라?
있나?
아, 가지고 가. 아니, 가지고 가지.
아, 여기 있구나. 아, 여기 있다, 얘들아, 다.
내 맨발로 돌아다닌다. 나 양말 두 개 있다.
5,000원이면 내가 저기 가서 뭐 하나.
5,000원이면 뜨끈한 국밥 하나에, 어? 밥 한 그릇, 거기다가 아삭아삭한 딱 깍두기까지 먹지.
그치, 아.
국밥충 등판. <laughs>
진짜.
역시 우리는 5,000원의 소중함을 아는 아이들이야.
그럼, 그럼.
하지만 나는 있지.
와우. 아. 고기와 이야기하는 민정이.
그만.
민정이 담당 고기 굽기. 나는 지금 불 피우는 중. <laughs> 나는 김치찌개.
몸 구린데.
비주얼 갑.
꽂아야 돼. 아, 선 없어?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은하의 생일 축하합니다.
아, 잠깐, 잠깐. 사진 한번 찍고.
사진 찍어줘, 사진. 저거 보세요. 토치로 지우니까 지금 타잖아요. 이게 어? 은은하게 구워야지. 마시멜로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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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고.
갬성.
오, 잘 하나도 안 구워졌네.
야, 이거 뭐라고? 잘 구워진다고.
야, 극단적. <laughs> 이게 해야지. 이렇게 은은하게.
너무 귀엽지?
희한한 정체가 뭔지 모를 컵홀더. <laughs>
뭐지? 이 주황색 무슨 맛이야? 젓가락으로 하려고 했는데요. 손으로 해도 됩니까?
에이씨, 그만해. 아, 아직 안 됐고요.
네, 실패. 여기는 산정호수입니다.
야!
산정호수 아직 안 보여요.
<laughs>
여기 놀이기구도 있어요. 나 못한 거.
놀이기구 월미도야?
여기 약간 이런 느낌이 좋아.
호수는 어디 있는데?
손은 저쪽으로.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쪽으로?
길을 모르겠네.
가다 보면 나와요.
상위 친구들은 어때?
나무가 이렇게 라인 따라서 생겨나는 처음 봤어.
먹을 사람 내가 이거 두 개 구워줄게. 이미 다 지겨워졌어? 드실 거세요?
아니요?
아, 이미 세 개나 드셨죠? <laughs> 오.
나 진짜 무서워.
끝!